자, 2019 KB 바둑리그 1라운드 네 번째 경기입니다. 홈앤쇼핑의 주장 이영구 선수와 수려한 합천의 4장 박승화 선수가 만나는데요. 두 선수의 이제 네임 밸류만 보면은 홈앤쇼핑의 주장 이제 이영구 선수가 앞서죠. 하지만 이제 바둑 내용은 좀 얘기가 좀 달랐습니다. 그 바둑 아주 재밌는데 함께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이영구 선수가 이제 상변을 이렇게 이제 지켜둔 장면입니다. 그때 박승화 선수가 하변에 흑 두 점이 이제 끊기는 약점이 있거든요. 요걸 이제 지켜두었습니다. 지금 이영구 선수가 중앙에서 조금 당한 장면인데요. 이제 끝내기로 조금 이득을 보면서 쫓아가야 하는 국면인데, 자, 일단 여기 날일자를 하나 선수로 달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흑은 당연히 받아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걸 끊어 잡았습니다. 끊어 잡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잡게끔 하고, 뭐 요런 이제 젖히는 끝내기도 남기고, 그 다음에 이제 선수를 뽑아서 이영구 선수가 뭐 하변을 올지 어떻게 끝내기를 할지 좀 이제 주목이 되는 장면이었는데요. 자, 그런데 박승화 선수는 여기서 이제 대비책이 있었습니다. 우변에 대한 대비책인데요. 어떤 대비책이냐? 이것을 평범하게 끊어 잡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두었을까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네, 바로 이 붙이는 수가 아주 실전에서는 찾기 힘든 묘수가 되겠습니다. 자, 백이 참 받기가 어려운데요. 자, 이영구 선수도 이 수를 보자마자 이제 부채로 자기 머리를 이제 긁적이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영구 선수가 난감해서 치받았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박승화 선수가 요 우변을 딱 젖혔는데, 요게 이제 변수를 없앤 더 안전한 수가 되겠고요. 그때 이제 이영구 선수가 이렇게 끊어서 변화를 꾀했지만은 박승화 선수 잇고 잇고 치받아서 지금 저쪽을 손을 뺐는데 맞고 잇고 결국 이렇게 잡게 되는 모양까지 되었는데요. 결국에는 흑이 오른쪽 집도 지켜내면서 우변에 한 점까지 거의 잡은 모습이기 때문에 요거 이제 넘는 게 있긴 합니다. 넘는 게 있는데 넘는 게 이제 선수가 아니죠. 여기 이제 빠지는 수가 나중에 선수로 듣기 때문에 요 자체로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끝내기 할 때 백은 이걸 넘는 것보다는 그냥 찔러 넣는 정도로 집을 줄인 거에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박승화 선수 끝내기에서 여기도 지금 이제 한 두 집 정도 이상은 흑이 벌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우세를 굳혀간 그런 모습이 되겠는데요. 자, 요 모양 다시 보시겠습니다.
이걸 이제 흑이 그냥 요렇게 끊어 잡기가 쉬워요. 근데 끊어 잡으면 아까 흑이 젖혀 이은 모양하고는 다르게 여기 두 집이 사라졌죠. 그리고 백이 여기는 이제 서로 비슷하니까 두 집 정도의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영구 선수가 여기서 이제 이거를 끊어 먹는 것이 이제 크죠. 이 우하귀를 끊어 먹는 것이 큽니다. 그래서 요걸 날일자로 달린 게 악수였나 보다 싶었어요. 그냥 끊어 먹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냥 끊어 먹으면은 여기서 흑은 어떻게 둘까요? 참고로 인공지능은 여기를 추천해 줬는데, 인공지능도 이 수를 한참 있다가 흑이 이 수를 놓고 나니까는 다시 이 수의 가치가 더 좋다. 그러니까 지금 백돌이 이게 있건 없건 이걸 붙이는 자리가 흑이 정리를 하는 아주 호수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치받으면은 위로 빠지죠. 그럼 이으면은 이제 여기를 또 빠져서 살아둡니다. 자, 이렇게 살았을 때 흑이 지금 이제 우변에서 집을 이득을 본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엄청 큰 차이는 아니에요. 근데 끝내기의 묘수로 한 두 집 정도는 확실히 이득을 가져가는 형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것이 왜 이득이냐면요. 한번 살펴볼게요. 하나, 둘, 세 집이 났습니다. 세 집. 세 집이 났죠? 그런데 요것을 그냥 요렇게 끊어 먹고, 그 다음에 흑이 뭐 그냥 이렇게 둘 수 있어요. 그냥 이렇게 두면은 여기서 두 집이 났죠. 두 집이 났고 백도 여기 반집성이 생기기 때문에 거의 이제 한 집 차이와 한 집 반 정도 차이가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실 이 수를 끊어 잡았을 때 여기를 붙이는 수가 그렇게 쉽게 떠오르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 돌이 백돌이 교환이 있으면은 사실 여기서 뭐 찾아보라고 하면 뭐 누구나 뭐 찾을 수 있는 맥점이기도 하지만, 이걸 실전에서 둔 박승화 선수가 아주 정교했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받고 있고요. 자, 지금은 이제 흑이 한 8, 9집 정도는 확실하게 우세한 장면이더라고요. 자, 그런데 이 두 선수의 수읽기가 참 놀라운 게, 박승화 선수가 여기를 그냥 호구 쳤어요. 호구 쳤는데 여기 이제 노림이 있습니다. 자, 이영구 선수가 여기를 두었고, 사실 실전에는 이렇게 붙였는데, 저는 여기서 만약에 젖혔어도 이영구 선수가 손을 뺐을지 좀 궁금한데, 아무튼 젖힌 거나 뭐 붙인 거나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렇게 놓고 여길 끊었어요. 받으니까 여길 치받았는데, 이걸 왜 그냥 치받을 수 있는데 이것을 왜 끊고 치받았을까요? 이거 이제 인공지능도 이 수읽기를 착오를 좀 범하는 걸 제가 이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자, 그냥 치받으면 그러니까 이거를 바둑TV에 이제 목진석 구단이죠. 목진석 해설위원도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렇게 밀어도 끊으면은 이제 수가 나지 않는다. 처음엔 이제 이렇게 약간의 착오가 있었어요. 그럼 이제 받아두면은 이제 혹을 쳤을 때 여기를 이제 끊는 노림이죠. 끊는 노림이 절묘하게 여기 이제 끊어둔 자충으로 인해서 물론 이제 단수를 쳐도 되죠. 이렇게 단수를 쳐도 됩니다. 근데 이제 끊어놓은 교환이 없으면은 흑이 이제 끊는 것이 가능해요. 다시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이거 그냥 뒀다 하면 밀었을 때 만약에 혹으로 그냥 받으면 이걸 끊습니다. 단수 치고 나와야 되는데 이으면 단수 치고 나와야 되는데 여기 뒀을 때 단수가 양단수인데 잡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흑이 뭐 유리하긴 하지만은 더 큰 수가 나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자, 그런데 이것을 이영구 선수 끊어뒀어요. 끊고 뒀는데, 자, 만약에 그냥 뒀다. 자, 이것을 밀 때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밀 때 끊으면 흑이 이것을 받으면 아까처럼 두는데, 여기서 이걸 석점을 살리지 않고 그냥 끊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근데 인공지능도 이거를 처음에 못 보더라고요. 나가면 인공지능이 착각한 것은 단수면 이으면 여길 나가죠. 근데 인공은 여길 두는 수가 있다. 이렇게 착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이제 나중에는 인공도 다시 수를 정확히 읽지만, 하지만 뒤에서 단수 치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연결하면 다 날라가죠? 자, 그래서 근데 이거를 정확히 다 읽고 있다는 거예요. 아, 정말 이 실전에서 40초 초읽기 때 1회 남았는데 박승화 선수도 무조건 알고 있었을 거예요. 이걸 여기를 딱 붙이면서 집으로도 유리하지만, 아, 만약에 치받으면 이거 밀어서 이제 확실하게 끝났다 이렇게 생각했을 텐데, 이영구 선수가 이걸 끊어두고 딱 지켜줍니다. 여기 수읽기는 아, 정말 감탄이에요. 물론 이제 여기까지 이제 끝내기가 돼서 지금 이제 이영구 선수가 이제 집의 부족을 확인하고 여기서 이제 돌을 걷었습니다. 한번 자, 요렇게 이제 집을 지킨다 보면요, 여기는 이제 요 정도로 이제 정리가 되는 자리고, 여기 이제 젖혀 이어지는 자리죠. 한번 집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자, 백이 사석이 3개가 많고요. 아, 6개가 많죠? 셋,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7. 백은 이제 54집이 되겠고요. 흑은 8집, 9집 정도가 흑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흑 선수이기 때문에 뭐 저희 박승화 선수가 뭐 여기 일단 젖혀 있고, 젖혀 있는 거부터 해야 될지 위에 찌르는 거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렇게 해서 이영구 선수가 이제 돌을 거둔 한 판이 되겠습니다. 박승화 선수가 끝내기 과정에서 정교함이 돋보인 한 판인데요. 자, 근데 이제 그 우변에 끝내기 묘수가 터지기 전에 상황으로 잠깐만 가보실게요. 이영구 선수가 후회한 장면이 있었어요. 어떤 장면이냐? 여기서 이제 요걸 땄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영구 선수가 중앙을 뭐 이런 식으로 지키고 싶었던 걸로 보여져요. 그런데 지금 이게 끊는 게 선수가 될 수가 있죠. 물론 지금 이제 이걸 구자 두면은 거의 가능하진 않은데, 이영구 선수는 요 따는 수가 지금 선수성이다. 흑 보고 여기를 이제 중앙을 먼저 손을 갈 건지 여기를 지킬 건지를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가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실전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손을 뺐는데, 지금 백도 이 상변 관계가 없다면 이것을 끊어서, 물론 요렇게 치는 건 따서 끊으면은 이건 패가 되는데, 이 패는 흑이 뭐 자체 패감도 있기 때문에요, 패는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걸 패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끊어 잡는 게 커요. 자, 왜 크냐? 끊어 잡는 것만 4집이죠. 4집에 요 중앙 한 집 플러스가 생겨요. 그럼 5집, 그리고 흑이 요거를 지켰을 때 한 2집 정도가 생기니까 7집, 그리고 끊어 잡으면서 하변에 대한 이득이 또 생기죠. 요 한 점이 또 약해지니까. 그러니까 7집 플러스니까는 선수 7집 플러스 거의 뭐 15집 가치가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흑도 섣불리 상변을 건드렸다가 후수 뽑아서 여기 주점을 끊어먹히면은 굉장한 큰 손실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실전에 이제 박승화 선수가 그거를 알면서도 중앙을 밀어갔는데 이런 작전이 좋았어요. 과감했어요. 중앙을 뽑고 이영구 선수가 최대한 집으로 이제 손해를 안 보면서 이제 공배를 두기 싫은 거죠. 그런 상변을 막으면서 두었는데, 보시면 단수 한 대 맞은 것도 기분이 나쁘고, 여기서 지금 패로 사실 버티는 변화를 어떻게든 그렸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패로 버텨서 흑의 이제 후퇴를 이끌어내고, 그 다음에 백이 역으로 일로 젖혀가서 최대한 손해를 안 봐야 되는데, 실전은 여기를 이제 흑이 젖혔죠. 젖힌 수가 지금 거의 선수로 작용해요. 그러니까는 지금 이영구 선수가 여기까지 꼬부리게 되었는데, 물론 꼬부리는 자체는 끝내기도 남으니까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지만은 흑이 중앙에 한 발, 두 발, 세 발이 나오면서 여기 이제 백 진영의 집이 모두 사라졌다. 그리고 난 후에 박승화 선수가 오른쪽에, 아니, 하변에 이렇게 손이 와서는 흑이 좀 우세였는데, 지금 이제 실전에 이 수를 발견을 해서 흑의 우세였지만 뭐 백이 이걸 날일자 안 해놓고 그냥 끊어 먹었어도 박승화 선수는 아마 여기 그냥 붙였을 거예요. 이 수를 계속 봤기 때문에. 그래서 어차피 바둑은 흑의 우세였다. 이미 이제 역전이 된 무드였고요. 단지 이제 관전자 입장에서는 이 4로 붙이는 수를 생각하기 쉽지 않았고, 역시 목진석 해설도 이렇게 붙이는 수를 보고 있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심지어 날일자 교환이 있으면 찾기가 더 쉬운데, 날일자 교환이 있으면 좌우 동향 중앙이 급소다 이 모양이 되는데, 이게 없는 가운데 만약 이 교환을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뒀을지가 또 궁금해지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인공지능의 그 발전으로 인해서 그 선수들의 격차가 많이 줄었는데, 지금 이제 주장들이 많이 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근데 이건 이상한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격차가 그렇게 생각보다 크지 않다. 지금 박승화 선수가 이영구 선수 상대로 보여준 모습도 굉장히 탄탄한 내용을 보여주면서 앞으로의 성적도 한번 기대를 해보게 되는 장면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바둑으로, 재밌는 바둑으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